자, 미국에선 대학들도 탄소 배출량을 줄이기 위해 안간힘을 쓰고 있다고 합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대학은요, 백 년 넘게 운영된 교내 화력발전소와 애틋한 작별을 했다는군요. 현재 글로벌 리포터와 좀 더 자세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. 글로벌 커넥트 온입니다. 칼튼 대학이 백십일 년 만에 화력발전소에게 작별을 고했다. 학내 언론이 지난달 삼십 일 보도한 기사입니다. 미네소타주에 위치한 칼튼 대학교가 백 년 넘게 운영된 화력발전소를 영영 폐쇄하기로 한 겁니다. 환경에 악영향을 끼치는 화석연료 사용을 중단하고 지열에너지로 전환하기 위해서인데요. 오랫동안 힘써온 화력발전소에게 굴뚝에 조명을 비춰 고마운 마음을 표현하기도 하고 사진전도 열어줬습니다. 미국에서 대학원을 다니고 있는 이평화 리포터, 줌 영상으로 이 행사를 시청했답니다.
되게 악하고 과거의 어떤 뭐 부끄러운 그런 부분으로 생각하면서 나아가려는 게 아니라 되게 감사를 표시를 하면서 어, 그 행사를 진행했다라는 게 저한테는 좀 인상적이었거든요.
칼튼대는 이번 조치로 탄소 배출량을 이천십칠 년 대비 십오 퍼센트나 더 줄일 것으로 기대된다는군요. 하지만 아직 갈 길이 멀답니다.
통근하는 수단이라던가 우리가 무엇을 쓰고 먹고 버리고 하는지 이 모든 것들이 다 탄소를 배출하는 행위이기 때문인데요. 이천오십 년에 탄소 중립을 달, 어, 달성하고자 하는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있는 중입니다.
이건 또 뭡니까? 미국 대학들이 바이든 대통령에게 편지를 썼네요. 모두 일흔다섯 개 대학들이 서명했는데 무슨 내용입니까?
기후변화 문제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는 바이든 대통령 계획에 따라서 일 차적으로 이천삼십 년까지 탄소 배출을 오십 퍼센트 감축하고 이천오십 년까지는 탄소 중립에 도달할 수 있도록 하겠다고.
지난 이천구 년 지속가능성 부처를 설치하는 것부터 시작한 미국 대학들, 이제는 구체적인 목표치까지 제시하며 환경운동에 앞장서고 있습니다.
대학들이 기후위기 문제에 적극적이어야 한다는 인식이 상당히 팽배하고 상식적으로 받아들여지는 편인 것 같습니다. 상당히 폭넓은 의미에서 기후변화 해결을 위해 대학들이 전방위적으로 노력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
우리 대학들도 대학 순위 말고 얼마나 사회에 기여하는지로 평가받으면 좋겠습니다. 글로벌 커넥트 온이었습니다.